남자 연예인이던 여자 연예인이던 잘 입는 옷 연예인분들 인스타그램 가서 어떤 스타일로 입었나, 뭐 이 아이템은 어떤 건가, 신발은 뭘 매칭했나 이렇게 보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일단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런 패딩은 패션 아이템이 아니라고 보거든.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제외하고요. 뭐 한번 쭉 볼게요. 어떤 걸 입으셨나? 일단 이거는 살짝 미니멀 룩을 조금 색다르게 코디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전형적인 미니멀 룩에 많이 입던 그런 3버튼 뭐 아크네라던가 코스라던가 그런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던 자켓이죠. 그 자켓이 되게 예쁘다. 어디 거지? 아무튼 그 심심한 미니멀 룩에다가 안경에다가 뭐 번거지 스카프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컬러가 안 보여서 아쉽다. 양홍원님? 양홍원님도 뭐 그런 거 다 나중에 할 테니까 일단 올려주세요, 여러분. 노스페이스 근데 진짜 많이 입긴 하더라. 이게 제가 다른 유튜버 분들 것도 영상도 막 찾아보거든요. 막 신발 리뷰하시는 분들 것도 보고 하는데 그 와디님이라고 있어요. 그분 걸 보면은 해외 가서 그런 뭐 해외 뭐 언디핏 매장이라던가 뭐 그런 다른 매장 가서 쇼핑하는 사진을 올리시는데 그런 해외 그런 좀 힙한 사람들 있잖아요. 스트리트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노스페이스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스페이스가 떠오를 것 같긴 해요. 노스페이스가 스트리트로 많이 입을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노스페이스 패딩을 입으셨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샤라우티. 와디 진짜. 노페랑 슈프림은 매번 하기도 하고, 노페가 조금 완전 사장됐다가 이번에 롱패딩이랑 뭐 이런저런 올드 스쿨 그런 감성 그런 것들 때문에 아웃도어 그런 것 때문에 다시 떠오르고 있죠. 이런 거 화보 말고 이런 거는 그냥 일반인들도 여러분들도 다 활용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혹시라도 아이보리 코트가 있으면 아이보리 니트랑 정말 꿀떡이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템은 근데 이런 게 알 수가 없어. 제가 이런 거를 알 수가 없는 게 여기 브랜드 로고가 있는다거나 시그니처 로고가 있으면 제가 어디 거예요 라고 말해드릴 수가 있는데 옷 같은 경우는 옷만 보고 맞추기가 진짜 힘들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해요. 전체적으로 조금 깔끔하게 입으시네. 그냥 캐주얼? 캐주얼에서 살짝 미니멀인데 이분은 이분만의 살짝 감성이 있어. 이동휘님만의 살짝 감성적인 감성. <laughs> 감성적인 감성. <laughs> 이렇게 맨투맨. 이건 아마 협찬받아서 찍은 것 같아. 이런 건 협찬받아서 팬코드에서 찍으신 것 같고요. 근데 한 가지 웃긴 걸 얘기해 드릴까요, 여러분? 연예인들이 이렇게 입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브랜드에서 협찬을 받아서 입잖아. 그러면은 조금 파급력이 센 분이시라면은 류준열님이라던가 이동휘님도 파급력이 세겠죠? 그 패션 쪽으로는. 이런 분들이 그냥 한 번 입으면은 다음날에 막 다 품절되고 그래요.
그게 되게 심해. 그래서 이렇게 연예인들 비싼 돈 줘가면서 협찬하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아시면 되고, 조금만 볼게요. 이러는 골든 자켓에 빨강색 이너로 살짝 레트로 느낌 나게 매칭을 많이 하셨네. 대부분 다 선글라스를 쓰시네. 선글라스를 되게 좋아하신다. 저는 개인적으로 선글라스 쓰면 너무 못 보는 것 같아서 못 쓰겠던데. 다 하나하나 눌러서 봐야 되나? 그런 것까지는 아니네요. 이런 거는 제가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오버사이즈 셔츠 추천한 영상 보시면은 이런 것도 있으니까 보고 구매하시면 돼요. 아마 쿠어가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쿠어가. 이번에 옷 살려는데 고민이 돼요. 그냥 이런 거는 깔끔한 룩인데 안에 셔츠를 되게 포인트 되게 예쁘게 잘 입으셨다. 이런 거는 힘드니까 이런 거 말고 우리는 깔끔하게 입읍시다. 깔끔하게. 저런 셔츠 예쁜 거 고르기가 힘드니까. 그건가 봐. 팬콧이랑 같이 한 건가 봐. 팬콧 화보인가 봐요. 이번에 아마 계약을 해서 이런 식으로 아예 화보도 찍고 하시나 봐요. 이거는 저도 예쁘다고 생각이 되네요. 왜냐면은 팬콧의 그런 촌스러운 로고도 안 드러나고 귀여운 캐릭터 로고랑 이런 식으로 모크넥도 괜찮고 이렇게 오버핏도 괜찮고 이런 거는 괜찮아 보여요. 이런 니트는 충분히 살만해 보여요. 이런 거는 체크 블레이저 있는 분들 많잖아요. 이렇게 그냥 검정티에다가 이런 중청이나 연청 같은 이런 중청에다가 매칭하셨는데 이렇게 매칭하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예쁜 것 같습니다. 브랜드는 잘 모르겠네요. 워낙 흔한 자켓이라 브랜드까지는 잘 모르겠고 이런 느낌으로 코디하시면 돼요. 제가 이런 것들 연예인들 착샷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아, 이런 식으로 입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매칭을 하면 되겠구나, 그런 것들도 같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구두? 구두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구두는 구찌입니다. 구찌에서 나온 로퍼입니다. 구찌 로퍼. 그렇구요. 사진 똑같은 거네요. 빠밤 빠밤. 오! 이거 귀엽게 잘 입으셨다. 이렇게 요즘 주황 컬러랑 민트 컬러로 포인트를 많이 주거든요. 주황색 아니면 형광색, 민트색의 형광색 두 가지로 포인트를 많이 주는데 주황색으로 포인트도 주셨고, 지금 보시면은 이런 슬링백 있잖아요. 요즘 이렇게 조그만한 힙색 같은 거, 슬링백 같은 거 하는 게 좀 트렌드인데 라이더룩에 과하지 않게. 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콜도어 진짜 많이 매잖아요. 어콜도어 같은 건 좀 과하다고 보거든? 인스타그램 가면은 좀 옷 잘 입는 분들은 다 이거 하고 있어요. 어콜도어 이 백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아이템도 많이 튀고 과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 정도로 포인트 주는 거는 과하지도 않고 룩에도 잘 묻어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입는 거, 이런 식으로 좀 트렌드를 따라가는 거는 전 이건 되게 잘 입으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벙거지를 되게 좋아하시네. 이런 백 같은 거 슬링백 조그만 게 좋은 것 같아. 워콜도어는 워낙 아이템 하나가 컬러도 세고 포인트가 되게 세기 때문에 너무 그런 좀 확 들어오는 게 너무 심하기도 하고, 인스타그램 가면 너무 많이 흔히 보이는 그런 아이템이라 조금 별로 안 예쁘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런 거는 예쁘네요. 이런 게 더 예쁜 것 같아. 뉴발 993? 993은 나쁘지 않죠? 뉴발은 제가 딱히 잘 모르기 <laughs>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모자만 다른 거 썼으면은 완전 내 취향이긴 한데, 그냥 모자 안 쓰는 게 더 제 취향이긴 한데 이거는 이동휘님 취향이니까 이런 식으로 청자켓 레이어드 한 것도 괜찮네. 조금 이거는 어느 정도 슬림한 청자켓이어야지 이렇게 레이어드가 가능하겠죠. 기장도 어느 정도 짧고 좋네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하고 이렇게 슬링백 매치하고, 옷은 확실히 트렌디하게도 잘 입으시기도 하고 좀 본인만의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바지도 루즈한 트랙 팬츠에다가 매치하셨고, 좀 모자가 개인적으로 취향은 아니지만 그 부분 빼면은 잘 입으셨습니다. 아주 잘 입으셨어요. 운동화? 운동화 유튜브 가면 영상 많아요. 그거 보고 와요. 이런 식으로 체크 셔츠도 코디하셨고, 조금 전반적으로 캐주얼 룩인데, 캐주얼에서 미니멀한 룩인데 액세서리랑 이런 bucket hat? 이런 벙거지 모자로 되게 포인트를 많이 주시긴 한다. 근데 이 bucket hat이 지드래곤이 써서 엄청 유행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게 2017년도 9월이긴 하네. 지금 이렇게 다 코디를 하시면은 살짝 유행 지난 느낌이 나긴 해요. 이거 아실 거야. 조금 패션 관심 있는 분들은 이 bucket hat의 이 선글라스 느낌 뭔지 알 거예요. 지디가 많이 쓰고 착용하고 나왔었죠. 그래서 조금 한때 너무 유행을 폭풍으로 했어서 조금 살짝 조금 한물 간 모자? 살짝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 이렇게 셔츠, 오버핏 셔츠도 귀엽게 코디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셔츠는 자연스럽게 단추 풀어서 입어요. 예쁘게 잘 입으시네. 근데 좋습니다. 아주 아주 옷은 본인의 잘 입으세요. 그런 감성이 있게. 벙거지를 엄청 꽂히셨구나 이때. 2017년도 9월쯤에는, 그러니까 2017년도에는 그냥 벙거지밖에 안 쓰셨는데 이걸 완전 꽂히셨다. 이 스타일에 완전 꽂히셔서 이 벙거지랑 커트 코베인 선글라스만 계속 쓰고 다니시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벙거지야. 벙거지에다가 바지는 13months?
<laughs> 다 번 것이었어. 근데 제가 그렇게 막 코디를 엄청 설명할 부분까지는 없는 것 같고, 대체적으로 조금 캐주얼의 클래식한 감성에다가 조금 이동희님만의 그런 후리한 감성 있잖아요. 그런 걸 섞어서 매칭하시는 것 같아. 보시면은 여기다가 막 셔츠 입고 막 그랬으면 완전 클래식한 룩인데 이렇게 프린트 있는 티셔츠 같은 거를 매치하셔서 살짝 스트리트한 느낌도 나고 이렇게 자켓이 올드해 보이지 않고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본인만의 느낌이 나네요. 좀 이렇게 후리후리한 느낌, 루즈 핏 팬츠 이런 식으로 셔츠 매칭하실 때 제가 말했죠? 단추 요즘 다 안 채운다고? 이동희님도 역시나 단추를 다 안 채우셨네요. 이런 것도 진짜 감각 있게 잘 입으신다. 이런 거는 진짜 잘 입으신다. 이런 그냥 루즈 핏 티셔츠에다가 목도리 스카프로 하신 게 너무 센스 있으신 것 같아. 이건 진짜 잘 입으셨다. 이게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이게 솔직히 보면은 그냥 오버핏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그냥 액세서리 몇 개 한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게 옷 잘 입고 못 입고를 나뉘게 해요. 보면은 스카프도 좀 얇은 재질인 것 같고 진짜 센스 있게 코디 진짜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다. 이거는 진짜 완전 취향 저격이에요. <laughs> 진짜 잘 입으셨다. 귀여우시네요. 캠프캡 샀는데 저는 캠프캡 구부려서 쓰고 다녀요. 아무튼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형광 색깔 포인트 컬러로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보니까 형광 컬러도 바로 아이템 착용하셨네. 굉장히 좀 트렌디한 분이신 것 같고, 조금 옷은 웬만하면 다 레귤러 핏에서 좀 여유 있는 오버사이즈 그런 느낌으로 많이 입으시는 것 같으니까 조금 이런 느낌의 여유 있는 후리한 느낌, 오버사이즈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동희님 룩 인스타그램 가서 코디하신 거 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캐주얼한 느낌에다가 클래식한 감성이랑, 그리고 클래식한 감성 10%, 스트리트 감성 한 20% 섞으셔서 입는 것 같아요. 근데 옷 정말 깔끔하게 보이는 느낌으로 진짜 잘 입으시네요. 대부분 다 본 거지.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